이렇게 또 좋은 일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불우한 이웃을 돕는다거나 이런 일에는 많이 참여하지 못해서 그동안 좀 많이 저희가 이런 일에도 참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았었는데 이런 좋은 기회 통해서 저희가 션형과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여기 있는 티를 보십시오. Love makes the world colorful. 참 좋은 뜻 아닙니까? 이렇게 컬러풀하게 세상을 만들어가자는 그런 예쁜 뜻이 담겨 있고요. 자, 뒤를 보시면, 자, 뒤로 들어와 주십시오. 자, 앉아주시고, 어린 친구들이 이제 종이를 오리다 보면은 이런 형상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어린 친구들의 그런 동화 속 그런 느낌을 담은 것 같아요. 정말 앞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친구들도 분명히 다 마음은 있는데 워낙 스케줄도 바쁘고 또 해야 할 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어떤 이렇게 딱 발을 들여놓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이 친구들이 일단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근데 저는 빅뱅 아이들이 벌써 많이 나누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이들의 시간을 통해서. 근데 이제 조금 물질적으로나 모든 다방면에서 이 나눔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제가 봤던 이 친구들은 충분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참 저희가 이렇게 티셔츠로서 이거 좋은 일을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빅뱅을 좋아해주는 우리 청소년분들 그리고 우리 정말 좋은 꿈을 꾸고 있는 우리 10대 분들이 이 티셔츠를 입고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게 된다면 굉장히 기쁠 것 같아요. 지금 나오게 될 이 티셔츠를 션 실장님께서 또 직접 디자인하셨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이 티셔츠로 인해서 그 꿈을 꾸고 있는 아이들이 티셔츠를 입고 다니게 되면 더 많은 아이들이 더 꿈을 꿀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분들 그리고 10대 분들이 이 티셔츠를 많이 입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나눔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SBS 희망TV.
화이팅!